오늘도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다들 집중해주세요. 지난 방송에서 시장은 계속 하락하지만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 말씀드렸는데요. 시바 매집량이 이십사 시간 동안 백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건데요. 이렇게 지금 시바이누가 우리는 지옥 간다고 하고 있을 때 지속적으로 고래들은 거래소 밖으로 이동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번에 마운트 곡스발 악재 기사가 오히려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얘가 지금 제정신인가? 하시겠지만 그동안 비트가 크게 오르는 동안 제대로 된 조정 없이 올라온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현재 비트코인이 세 달 넘게 조정을 진행 중인데 이것 때문에 맘고생 심하셨잖아요. 이왕 이렇게 된 거 꾸물꾸물거리면서 내릴 거면 조정 끝나는 위치까지 시원하게 한 방에 해결해 준 것 같아서 저는 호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거의 조정 막바지에 있다고 보는데요. 칠월부터 시장의 분위기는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비트는 이제 이억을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팔월은 알트코인 불장으로 생각이 드는데 이때 시바이누가 밈코인의 대장으로서 크게 활약을 해줄 것으로 생각합니다. on-chain 분석가 알리 말테즈는 시바이누 구매 신호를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티디 시퀸셜 지표 매수 신호에 단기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그래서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바이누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해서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on-chain 데이터에다 다른 지표까지 대량 매집이 포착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집을 해주고 있는 고래 중에 혹시 중국 자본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아니, 비트코인 중국에서 못하게 한다고 했는데 뭔 소리야 하실 텐데 바이비트에서 중국 사용자들을 등록할 수 있게 오픈을 해줬다는 기사인데 중국 정부는 중국 내에서 비트코인 매매, 채굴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국 자본이 다시 들어온다? 이거 엄청난 호재입니다. 해외 거래소 대부분이 중국 자본의 투자를 받아서 성장을 해왔는데 아쉽게도 중국 쪽에서 못하게 막아버렸었죠. 다시 중국 자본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 원래 비트코인 운전수는 중국 쪽이었습니다. 중국 자본이 이전 반감기 때 비트코인의 엄청난 상승을 주도했는데요. 반감기가 끝나가는 이십일 년도에 중국에서 금지를 시키는 바람에 비트코인 가격이 다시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자본이 더 이상 이 시장으로 못 들어오겠구나 했는데 아니 바이비트에서 다시 중국 자본이 들어올 수 있게 해준 거죠. 사실 중국 쪽에서도 비트코인 시장에 우회를 해서 참여를 하고 있었겠지만 예전만큼 크게 관여를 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중국에서 자본 유입이 된다면 막대한 금액으로 매집을 통해서 엄청난 상승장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처럼 비트코인이 조정이 막바지에 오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칠월 이일 이더리움 이티에프 승인이 된다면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계열이라 가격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홍콩에서 웹 삼 점 영 때문에 위원회를 구성을 했다는 건데, 홍콩은 암호화폐 시장이 상당히 적극적인데, 왜냐하면 지난 사월 달에 비트코인하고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이미 출시가 돼서 현물로 인정을 받았는데요. 근데 홍콩 쪽에서 웹 삼 점 영에 관심을 갖고 위원회를 구성을 했다는 겁니다. 홍콩 입법회는 디지털 자산과 웹 삼 점 영 기술에 관심을 가져 사용하기 위해 새로운 위원회를 만들었다는 건데요. 이 위원회에서는 디지털 자산과 관련된 프레임워크를 개발하고 혁신적인 기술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위원회에서는 디지털 자산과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력과 도전 과제를 다룰 예정인데요. 홍콩은 이러한 움직임을 통해 디지털 자산 입지를 다질 거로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웹 삼 점 영 기술의 중심지로 자리를 잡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이공이사 아이브이에스 크립토 도쿄 컨퍼런스 웹 삼 점 영 행사에 시바이누 팀이 참석해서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홍콩 쪽에서도 시바이누에 엄청 기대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지속적인 고래들의 매집 소식, 이렇게 많은 대박 호재들이 시바이누로 수급이 몰리게 되는 원동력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홀더분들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힘들어하지 마시고요. 기다리신 만큼 보상 받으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제 이야기가 있는데요. 제가 처음 코인을 접하고 시작한 게 이십일 년 상승장 막바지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다들 한다는 말이 돈을 넣어놓고 한두 달만 있으면 두 배, 많게는 열 배 이렇게 불어난다고 해서 투자를 해본 적도 없는 저는 이 시장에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하니까 매매가 돈을 많이 번다는 말에 대출받고 돈이란 돈은 다 끌어모아서 매수 타점을 알려준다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갔는데요. 처음 수익을 보며 시작한 코인이 돈 벌기 정말 쉽구나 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매매가 여러 번 청산을 당하고 그걸 복구해야겠다는 생각에 주변 지인에게 돈도 빌리고 집담보대출까지 받고 다시 청산을 당했는데요. 소위 깡통을 두 번이나 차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그렇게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 바보같이 행동을 하면서 피해를 주고 있구나 하고요. 공부도 안 하고 공격적으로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책도 사서 읽고 차트 공부도 많이 해서 결국 매매를 다시 시작했고 지금은 빌린 돈도 다 갚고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저처럼 리딩방에 당하고 아무 근거 없는 매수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를 보는 것 같아서 많이 안타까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드리는 게 영상을 좋아하고 봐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종목 하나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절대 불법 리딩방, 텔레그램방을 운영하면서 거짓되고 사람들에게 잘못된 종목 추천을 드리자는 게 아니고요. 이번 시즌 큰 상승을 보여준 밈코인. 이 밈코인이 뭐냐 하신다면 인터넷이나 에스엔에스, 게임이나 농담에서 시작돼 만들어진 코인입니다. 잘 아시는 코인 있으시죠? 바로 도지와 시바이누인데요. 이렇게 밈코인은 프로젝트와 다르게 재미, 유머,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퍼져서 친근감 있게 다가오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밈코인이 딱히 의미는 없고 일론 머스크도 재미를 삼아 만든 게 도지라고 밝혀서 논란이 됐었고요. 트위터로 테슬라 결제를 비트코인으로 받는 기사 하나만으로 비트코인 시세를 이십 퍼센트나 끌어올린 것처럼 이 도지코인도 트윗으로 인해 사원도 안 하던 코인이 팔백 원 이상 큰 상승을 보여줬었죠. 그래서 밈코인이 수익을 크게 안겨다 준다는 의미로 생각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이번 시즌 밈코인의 열풍을 다시 보여준 이더 계열의 페페나 솔라나 계열의 봉크 같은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처럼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밈코인 비밀리에 찾아낸 것이 있습니다. 바로 블랙록이 출시한 알더블유에이 실물자산 토큰. 최근 온도코인이 크게 오르면서 업비트에서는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올라갔었습니다. 앞으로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이 출시된다는 정보를 입수했는데요. 제가 찾아낸 밈코인은 알더블유에이 계열의 밈코인인데요. 앞으로 다가올 시장은 다시 한번 알더블유에이가 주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기에 더욱 기대가 되는 토큰이죠. 그럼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을 한번 사보시는 게 어떨까 합니다. 매수하시면 백 배만 올라도 오천 원이면 오천만 원, 만 원이면 일억, 오만 원이면 십만 원이면 이렇게 매수하시면 얼마가 되어 있을까요? 인터넷 기사나 뉴스에서 보여지는 주인공이 누가 되어 있을까요? 바로 시청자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주위에 코인으로 돈 벌어서 빚 갚고 집 사고 차 바꾸고 건물 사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부럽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시청자분들도 강남 건물주가 머지 않았을 겁니다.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제게 지금 문자를 보내주시면 비밀리에 입수한 밈코인을 보내드립니다. 크게 상승이 가능할 종목이고요. 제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차례대로 보내드립니다. 이 번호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추천해드릴 이 밈코인은 봉크, 페페처럼 사천, 오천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바닥을 잘 다지다 확 올라간 거 보이시죠? 제가 이런 종목을 찾아냈습니다. 페페나 봉크도 보시면 상당히 비슷합니다. 이전 매물대 위로 올라가 지지받고 확 올라간 거 보이시죠? 지금 보시는 차트 비교해 보시면 상당히 유사하죠. 곧 상승이 시작됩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는 종목에 투자하신다면 좋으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지금 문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을 보내드리고요. 소통하며 경제적 자유를 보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갑자기 날아가는 차트를 보시며 아, 조금만 내려오면 사야지 하다가 수직 상승하는 차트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때 가서 후회 마시고 지금 보여드리는 종목 제게 받아보셔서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 하시다 보면 고민되는 물건 있으실 건데 살까 말까 하다 매진이 돼서 못 사셨을 경우가 있을 거예요. 고민은 배송을 늦출 뿐이란 말도 있습니다. 다른 코인 매수했다 물려 골치 아파하지 마시고요. 종목에 투자하셔서 수익을 보며 행복한 상상을 하면서 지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루다였습니다.